연장하고 있어. 이 숙소가 막 좋아서 연장을 했다기보다 너무 귀찮아서 이틀 연장을 했어. 하루 900바트로 일단은 편의점을 잠깐 갔다가 올 것 같아. 이만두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제도 얘 먹었어요. 찍진 않았는데 혼자 먹었어. 또 먹어야 되겠다. 이게 근데 조금 건강에는 물론 안 좋겠지만 이거 중독됐어. 이게 TMI이긴 한데 이거 <laughs> 써봤거든요. 와, 진짜 진짜 시원해요. 이거 많이 좀 사가려고요. 좀 여기저기 좀 나눠줘야지. 제발 오늘은 바트커피가 열었길 바라면서. 안 열었어. 한국인들도 다 기다리고 있네. 여기는 한국인들이 맨날 오는 것 같아. 여기 가봐야 되겠다. 뭐지? 여기 스무디볼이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어제 먹었는데 막 되게 막 죽도록 맛있다는 아닌데 건강을 위해서 먹는달까? 그냥 나왔어. 아니 테이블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나왔어. 한국 사람들이 <laughs> 다 앉아 계시니까 혼자서 이렇게 마주보면서 먹고 있고 그냥 지나가다가 아무 카페 나왔어. 티박스가 있네, 카페. 꽃이 되게 이쁘다.
Milk, milk, a little bit, milk.
Milk, milk, a little bit. Oh, yes.
Okay.
So, so hot. Thank you.
Thank you.
약간 더위 사냥 맛이 나는데? 근데 안 달아. 아니, 단데 안 달아. 뭔 말이야. 아, 이거 프림을 넣은 건가 봐요. 약간 프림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와, 요가였어. 요가하고 있어. 와. 아, 나도 요가 한번 하긴 해야 되는데. 여기가 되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바로 숙소 앞인데 왜 이제 봤지? 되게 깨끗하다. Clean clean. 이거 창포스키랑 되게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얘 비주얼을 보고 왔어. 맛있을 것 같아. 엄청 맛있대요. 이런 애들이 그냥 돌아다녀. 그냥 같이 여기서 짠. 엄청 기다리는데 메뉴가 안 나오는 거야. 주문이 안 들어갔어. 짜증나네. 계속 기다렸는데. 나 너무 이거 깔맞춤한 것 같잖아. 이거 집 가서 못 갈아입어야 되겠다. 얘랑 얘랑 너무 뭐 깔맞춤하고 입고 나온 여자 같잖아. 맞긴 해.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이 면 진짜 좋아하거든. 얘가 너무 좋아. 살찌는 거. 얘가 진짜 맛있어. 매운 소스. 얘가 매워가지고 so spicy하거든요. 아, 먹었고.
맛있다, 맛있어. 불맛 나고. 얘가 꽤나 매콤해서 맛있어. 매운 거 좋아하시면 이거 넣어가지고 먹으면 잘 섞어야 돼. 근데 매워가지고. 여기가 혼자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혼자 오시는 분들 만나서 같이 여행하거나 이런 거를 전 처음 해봤는데 너무너무 재밌고 운이 좋게도 너무 좋은 사람들만 만나가지고 즐겁게 여행을 하고 왔어요. 나 이거 전에 주는 것 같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맨발 벗고 막 이러고 이러고 다니는 거야, 통통한 발로. <laughs> 아, 나건? <laughs> So cute. 지금 태국 친구랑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블루누들로 안 가봤는데 사람들이 오시는 한국입니다. 다가 다시 왔어. 아니, 로밍을 8일만 샀거든요? 근데 그게 벌써 8일이 지났나 봐. <gasps> 벌써 어떻게 이렇게 8일이 지나버렸어? 갑자기 막 안 터지는 거예요. 여기는 왜 터지지? 아, 일단은 로밍 좀 이심 사야 되겠다. 이심 로밍이 아니라. 빵당. 한국인들 많은 거 보니까 <laughs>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웨이팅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랑 요거랑. 이거 맛있다. 방금도 이 면을 먹고 와가지고 내가 큰 실수를 했네. 나도 이거 받을까? 아니, 한 시간에 250바트래요. 이렇게 싼 데가. 타이 마사지. 여기 바지가 좀 독특하게 입어야 돼. 이게 여기가 엄청 큰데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마사지를 받고 갑자기 커피를 마시고 너무 좋아. 약간 감옥뷰인데? 이 진짜 시원하다. 요가 가지 말고 여기서 요가 당하세요. 훨씬 좋아. 이게 요가지 뭐야. 비디오. <laughs> 이게 요가지 뭐야 라고 말해. 태풍이 온다 그랬긴 했는데 비가 갑자기 이렇게 내린다고? 나 어떻게 가지? 그냥 맞고 가야 돼. 1시간 더 하라는데? <laughs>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1시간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되게 저기서 비를 피하고 있네. 이 시간에 오면 사람이 없네요. 지금이 2시 48분. 너무 좋지 않나요? 이렇게 여기 앉아서 이 비를 보면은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배터리가 없어서 <laughs> 핸드폰 배터리가 있었으면 저기서 그냥 계속 앉아있는 건데. 야, 다 왔어, 다 왔어. 아, 진짜 홀딱 젖었잖아. 이거 맞아? 아씨, 쫄딱 맞았어. 아씨, 샤워해야 되겠다. 아. 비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올 수가 있지? 하늘 뚫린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맛있다. 짠. <laughs> 진짜 완전 진짜 분위기 미쳤어. 아, 비 오니까 더 좋네. 뭐야? 와, 여기도 미쳤네. 와, 이렇게. 와, 진짜 대박. 와, 여기가 진짜 최고인데? 진짜 예뻐. 나 여기 쇼핑 뽑아야 되겠다. 근데 이게 비가 와도 더 인기가 있긴 한데 비가 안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 도마뱀. 여기 와서 야시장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여기 유명하다고 해서 야시장에 왔어요. 신기하다. 우와. 발사 같은데? 얘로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발사 맞아? 응, 이거 향기 좋다. 이런 건 좀 귀여운데? 이런 컵도 좀 귀엽다. 쟤도 좀 귀여운데? 이거 진짜 예뻐. 이시 커플. 이걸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혼자 못 먹으니까 같이 있을 때 사람들이랑. 근데 진짜 진짜 달다고 하는데 손맛이에요, 손맛. 전자담배 피시면서 저걸로 만들어주고 계시는데 이거 맞죠? 근데 만드는 걸 보면 좀 먹기가 힘들긴 한데 엄청 고칼로리가 버터와 진짜 대박이다. 저기 얼음 안에서 꺼내주시네. 아, 진짜 시원해 보여. 쏘리, 쏘리. 이거 말고도 두 개를 더 시켰어. 모닝글로리랑 그 오징어 튀김. 짱 많아졌어.
여기는 이게 좀 많더라고요. Grilled seafood 저쪽에도 있고 이게 좀 많이 있어. 문어를 먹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화장실 갈 때마다 10바트를 내네. 신기하다. 네, 되어 있어요. 신기하죠? 꽃이에요. 어떨까? 이렇게 클래스가 있어요. 나는 싱글 클래스야. 어? 근데 400바트가 아니네? 더 싸서 좋다. 너무 좋았다, 진짜로. 지금은 여기 갈 거예요. 크루 어디 있어? 여기가 오픈런 안 하면 절대 안 되는 곳이라서 걱정돼, 너무. 아, 웨이팅하기 싫은데. 진짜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이렇게나 길다고? 일단 중국인이랑 한국인밖에 없어요. 태국인들도 조금 있긴 하네. 진짜 거의 1시간 반? 1시간 2시간 걸린 것 같은데. 진짜 이 umbrella 있냐고 물어보시더니 빌려주셨어요. 저기 사장님 진짜 친절하다고 리뷰 진짜 많거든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선셋 요가 되게 되게 유명한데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예약이 뭐 며칠까지는 다 차 있다 그러더라고요. 선셋 요가는 금토일 월만 하는구나. 이런 분위기예요. 여기 진짜 좋다. 진짜 노트북 작업하기도 좋고.
귀여워. 이런 종류의 컵을 한번 사봤는데 되게 좋아. 너무 잘 쓰고 있는 거. 이게 가볍고 얼음 넣었을 때 너무 시원해지고 막 해서. 뭐야? Morning dew? 나 morning dew 좋아하는데. 내가 가야 되는 거야? 향 좋다. 이거 역시 내가 일랑일랑 좋아하거든요. 일랑일랑 향이 나고 레몬도. 이거 좋다. 이거는 레놀리 향이 강하다. 이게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랑 일랑일랑 향. 이거 일단 돌려드리고 마사지 받으러 갈 거예요. 얘는 아직도 waiting 중이네. 지금 이런데. 딱 어깨랑 shoulder랑 neck. Hi. <laughs> Can I get a massage now?
Yes. For one person?
Yes. One person.
Korean.
Yes.
This one our signature.
Back, neck, shoulder.
Yes. But for back, neck, shoulder, no foot นะคะ
Oh, okay.
진짜 좋다. 이런 게 진짜 좋아요.
아직도 이게 의문인 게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Hi.
Back back แล้วก็มาอย่างนี้ back.
Thank you, thank you. 백이었구나. 진짜 시원해. 내가 여태까지 여기 와서 받았다니. 근데 나 막 이마에 모기 물렸나 봐. 어디서 물린 거지? 아무튼 여기 진짜 귀여워. 이게 뭐야? 귀여운 거네. 무슨 일부러 소리 이렇게 음향 틀어놓은 것 같아. 살듯이. 지금 볼트 불러서 기다리고 있고, 비가 내리니까 너무 막 감수성이 막, 맞다. 청팝스키를 주문을 해서 집에 가서 먹을 거야. 여기서 나는 무조건 건스키인데 혼합스키로 먹어봐야 되겠어. 걸을 겸 그냥 픽업을 하려고. 픽업. 사람 많죠. 근데 진짜 없는 걸 본 적이 없던 것 같아. 공간이 좋아서 그런 건가? 주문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 중.
Oh no, maybe กินผัก
아니다.
and ปันโซซักเผือก
와, 씨, 망했다. Mixed.
Make okay.
아, 그냥 one.
One.
Yes.
Only one นะ 69 บาท please.
Only one. 신난다. 볼트 부를까 말까? 그냥 갈자. 어제 이거 먹고 잤어. <laughs> 싸그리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방을 뺐으니까 1층을 맡겨두고 카페나 그런 데 가가지고 좀 어떻게 할지 다시 계획을 세워. 드디어 오늘 열었다. 여기 진짜 한 번이라도 먹고 가야지.
이거랑 비교해보면 얘 진짜 엄청 비싼 거야. 80바트나 거의 두 배가 이렇게 커피 거의 했는데 야, 얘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강추긴 해. 일단 저는 마사지를 하나, 모닝 마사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사지 진짜 진짜 강추해요. 일단 너무 저렴해. 가성비 미쳤는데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근데 어떨지 모르겠네. 너무 좋아. 생각이 지금 났는데 이게 지금 제가 이걸 두고 왔어. 옷을 하나. 그래서 지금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지금 전화해 주시고 있어요. 제발 옷이 있어야 할 텐데 내 판단이 맞아야 할 텐데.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Thank you. <laughs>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혼자 놀고 있어요.
혼자서?
네, 혼자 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밀어주셔서. <laughs> 너무 귀여워. 귀여워. 저게 뭘까? 족발인가? 아, 여기 족발밥이 맛있다고 유명하다고 해서 꼭 먹어야 되는데 지금 먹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맥주를 많이 마셨더니 배가 안 내려가는 건가? 배가 계속 빵빵해가지고 이거 해보고 싶어.
สวัสดีค่ ะ Small one ladies.
아,
Do you have design on your phone?
Only one.
This one for two.
This one.
Yeah.
How much?
600 บาทค่ะ Yes.
600 baht?
Like this. Come for me.
Wow.
1 hour นี่ค่ะ Like this.
아, 아.
อ๋อโอ้หมด
이 치앙마이가 네일 아트가 되게 유명하대요. 저렴해가지고. 근데 저는 안 할 거예요. 이런 것도 안에 속눈썹도 하고.
And many good tourists from the Taiwan.
근데 여기 좀 자연 친화적인데? 뭐 이래? 뭔가 노출이 지대로인데?
제대로 노출 콘크리트인데? 완전 이런 느낌? 살짝 긴장된다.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뭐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근데 진짜 조그마다. 밖에도 봐볼까? 밖에가 문 열어놓으면 와우, 쪄 죽겠는데 이거? 여기 이렇게 해가 엄청 많이 들어온다는 그런 후기가 있었거든요. 정말 장난이 아니다. 신기한 점이 냉장고가 매우 크다는 거. 뭐 이렇게 큰데? <laughs> 아니 얘가 지금 자리를 얼마나 차지하고 있는 거야 이거. 문제는 매우 더럽다는 거. 보통 사람들 보면은 마지막 날에 되게 좋은 호텔 잡고 하던데 나 왜 이렇게 됐지? 지금 그 태국 친구랑 DM 하는데 얘가 맛집을 엄청 많이 리스트를 보내줬어요. 아 근데 그럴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차가 없고 하니까 같이 가준다고 똠양꿍 맛집을 추천해줘가지고 내일 그래서 만나서 같이 똠양꿍을 먹고, 오늘의 계획은 이게 <laughs> 여기는 길이 되게 무서운데요? 나 이따가 올 때 무조건 택시나 그래 아무튼 그거 타고 와야 되겠다. 완전 무서워. My God. 와, 여기 되게 유명한 데더라고요. 사원 왈롱 몰리라고. 여기가 뭐냐면은 10세기 14세기에 말에 시작된 유서 깊은 사원으로 이렇대요. 이렇게 이렇다. 저기서 하는 건가? 100바트? 저건가? 뭔가 했는데 봉이다? 멋있네 여기가. 나도 여기서 찍고 싶다 사진. 엄청 커. 아, <gasps> 멋있다. 와. 그래서 다들 인증샷을 찍고 계셔서 줄 엄청 길어요. 아, 진짜 더우실 것 같은 게 뭐냐면 나 이 정도 거리에 있는데도 이 열기가 엄청 느껴지거든요. 근데 저 앞에서 저렇게 바로 앞에서 하시면 아 이거 좀 땡땡 거 아니지? 저것만 있는 게 아니고 뭐가 엄청 많아서 <gasps> 와 이게 짱이네. 적나라 하는 거 아니야? 뜨거운 걸 이렇게 봉투에다 넣어놨네. 발견했어. 먹을까? 전 족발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근데 약간 비주얼이 아, 식당에 이런 게 이렇게 한번 뭔데? 마늘이랑 고추. 비주얼이 쉽지 않습니다. 하하.
ขอเชิญหมายเลข A088A.
우와. 아, 오픈카. 살짝 얼핏 보면 교도소 같잖아요. 교도소. 교도소. 교도소.